문자 툴 선택하시고요. 자, 글자 색상은 기본적으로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네이버
그리고 여기에 글자의 종류를 마찬가지로 필기 스타일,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영어로
자, 입력을 할게요.
사이트 제일 처음에 나오죠. 한국 AP센터 로컬 검색해서 나오죠. 사이트 가져가시면
크기는 적당하게 마찬가지로 잡아주시고요.
회원 접수와 홍보를 여기서 하시면 사이트 회원 보실 때도 이 사이트 그다음 회원 가입을 신청을 하셔야 되거든요. 회원 가입을 해야
자, 레이어 스타일로 들어갈게요. 레이어 스타일 들어가서 경사와 엠보스를 선택을 한 다음에
상단 맨 위에 보면 오른쪽에 로고를 옆에 회원가입 써 있죠.
스타일에 내부 경사가 있죠?
올려놔야 되거든요.
자, 이 내부 경사를 바꿀 거예요.
올려줘야만 회원가입이 된다는
쿠션 엠보스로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 크기를 조금 줄일게요. 한 2에서 4 사이 왔다 갔다.
지금 회원가입 할 때
자, 이때 요 쿠션으로 하게 되면은 주변에 선이 하나 더 생긴 거 볼 수 있을 거예요. 그죠? 확인을 누른 다음에 얘는 그냥 7 색상을, 지금 색상이 7이 돼 있는데 7 색상을 낮춰주세요. 쭉 낮추면은 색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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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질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만 남어? 윤곽만 남게 돼요. 자, 윤곽이 남으니까 마치 뭐 한 것처럼, 후벼 판 것처럼 된다는 얘기예요. 색인 듯한 느낌. 그러니까 효과의 값을 어느 정도에 두느냐에 따라서 약간씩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별거 없죠? 레이어 스타일 조정한 다음에 레이어 스타일을 그냥 내부 경사, 우리가 기존적으로 쓰는 거는 내부 경사였는데 이거를 쿠션 엠보스로 바꾸어서 옵션 값 이것저것 만지고, 그리고 나서 7색상을 빼버리게 되면 색칠된 게 없어지고 효과만 남는다는 거. 쉽게 효과 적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